21학년도 2번 문제로 원자의 주성질, 간단한 문제죠. 역시 무조건 맞춰야 되는 문제 볼게요. 현재는 4개의 원자, 베릴륨, 불소, 마그네슘, 알루미늄, A, B, C, D가 이들 중 하나씩인데 Y축은 이온 에너지, X축은 원자 반지름. 자, 이온 에너지 우선 경향성 보면 한 번 증가, 한 번 감소, 두 번 증가, 한 번 감소, 두 번 증가, 3주기도 있으니까 뚝 떨어진 다음에 소듐, 마그네슘, 알루미늄까지. 그러면서 리튬, 베릴륨, 여기가 베릴륨, 그 다음에 여기가 불소, 요 소듐, 마그네슘, 그 다음에 알루미늄. 그러면 제일 큰 게 누구예요? 이온에너지 제일 큰 거는 불소고요. 그 다음에가 누구? 베릴륨. 베릴륨과 마그네슘은 같은 족이니까 베릴륨이 더 커야 되죠. 그 다음에 마그네슘, 그 다음에 꼴찌가 알루미늄. 그러면 A가 바로 얘가 누구예요? 얘가 바로 불소가 되겠죠. 9번 불소. 그 다음에 다음번이 B가 4번 베릴륨. 그 다음에 D가 10보다 더 크죠. D가 12번 마그네슘. 그 다음에가 13번 알루미늄. 자, 이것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사이즈, 크기. 크기도 보면 크기. 3주기인 알루미늄과 마그네슘과 알루미늄, 그중 원자번호 작은 마그네슘이 알루미늄보다 더 크겠죠. 그 다음에 베릴륨과 불소에서는 베릴륨이 불소보다 더 커야 돼, 저렇게. 그러면 제일 큰 거 D, 마그네슘, 알루미늄, 베릴륨, 불소. 이것도 역시 맞았네요. 됐죠? 그러면 A, B, C, D가 누군지 다 찾아냈어요. 그런 상태에서 옳지 않은 걸 골라라 하면서 A와 B는 2주기 원자다. 맞았죠? 전기음성도 B가 누구죠? B가 바로 베릴륨, 그 다음에 D는 마그네슘. 같은 족이네요. 그쵸? 같은 족. 2족에서. 그러면 전기음성도는 위로 갈수록, 그 다음에 또 F로 갈수록 커지게 돼 있으니까 누가 더 크다? 베릴륨이 더 크다? B가 더 크다? 맞았어요. 그 다음에 3번 제2차 이온에너지. 자, 2차 이온에너지는 여기 아까 1차 그린 데다 표시해 볼까요? 그러면 리튬에서 저 위에서 시작해가지고 뚝 떨어진 다음, 그 다음에 베릴륨부터 한 번 증가, 한 번 감소, 두 번 증가, 한 번 감소, 두 번 증가, 그 다음에 뚝 떨어지고 증가하고, 그러면서 여기가 베릴륨, 그 다음에 여기가 불소, 소듐이고 마그네슘, 여기가 알루미늄. 거기서 지금 누구와 누구? D와 C, D가 마그네슘, 이게 D고, 그 다음에 C가 누구였죠? 알루미늄. 누가 더 커요? 역전되는 구간이네요. 그쵸? 알루미늄이 C가 더 커야 된다. 틀렸네요. 그래서 답은 3번, 옳지 않은 건 3번이고. 자, 나머지도 계속 풀어볼까요? 전자수 A는 9번이니까 불소니까 9번 불소니까 9개, C는 알루미늄 13, 원자가 전자수, 불소는 7개, 알루미늄은 3개죠. 그래서 A가 더 크다 맞았고요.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핵전하 A는 누구죠? 불소고요. B는 베릴륨. 같은 2주기 원자. 그러면 원자번호 증가할수록 증가한다에 의해서 A가 더 커야겠죠. 자, 그래서 틀린 거는 3번. 자, 시간 좀 걸리는 문제인데 연습해서 시간 절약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문제.